등식이요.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대요. 그러면 이 말은 K에 대한 항등식이 돼서 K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풀어야 됩니다. 일단 K가 일 차죠. 그러니까 우리는 K에 대해서 내림차순인데 K가 일 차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. 아, 그러면 요거 해주면 x제곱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전개해 볼게요. 요거 해주면 y제곱 k니까 플러스 y제곱 써주고요. 마이너스 y제곱, 그 다음에 삼 와이, k 아닌 것은 이쪽에다 써주는 겁니다. 여기는 k로 묶어주니까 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것이 영이 돼야 돼요. x제곱 요것이 영 되고, 어, 요 앞에 요, 요 계수도 영이 돼야 됩니다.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팔이 나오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한 번 더 써볼게요. 크게 삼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이는요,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죠. 넘기면 여기가 팔이에요. 지금 여기가 지금 팔이었습니다. 문제에서 팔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팔에다 이 빼주니까 육, 삼으로 나눠주면 x 플러스 y는 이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제곱해 볼게요. 양변 제곱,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사가 나오죠? 얘가 팔이었죠? 이 엑스와이는 사 빼기 팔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어요.